1. 조 바이든이 사임할 위기에 처했다. 2. 미국은 한국의 히든카드에 깜짝한다. 안녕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보조금을 법적으로 보장하겠다고 해도 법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 이해가 상반될 때에는 그에 따른 적절한 대처가 필요하고 또 한국의 경제 규모가 커지고 산업 전반적 기술이 미국에 근접하여 미국 경제에 영향을 주므로 한국 견제는 피할 수 없는 점이 있다. 미국의 이라 법안으로 인해 한국 기업들이 일방적인 손해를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반한국적인 경제정책이 계속되자 한국 기업들은 미국에 대한 투자를 전면 재검토하거나 심지어 완전 철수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에 한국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 힘쓰던 주지사들에게 비상이 떨어졌습니다. 어떻게든 한국을 붙잡기 위해 한국 기업만을 특별 대우해주는 법안까지 발의됐다고 하는데 한국 기업들은 시큰둥한 반응만 보여주고 있어 갑과 을의 관계가 완전히 역전되어 버린 상황입니다. 결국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나서 한국을 달래려고 하고 있다는데 이라 법안을 두고 미국과 한국 사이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8월 이라 법안이 통과되며 이제 미국에서 생산되지 않은 전기차는 보조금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되어 버렸습니다. 국내에서 생산되어 미국으로 수출되는 현대와 기아의 전기차 역시 보조금 대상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전기차 보조금의 유무가 소비자 심리에 심각한 영향을 미쳐 9월부터 현대와 기아의 전기차 판매에 본격적인 타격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대차 미국 판매법인에 따르면 9월 미국에서 현대차 아이오닉5는 1306대, 기아 EV6은 1440대가 판매되어 8월보다 전기차 판매량이 14%, 22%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8월부터 시행된 이라로 인한 미국 내 전기차 판매 영향이 본격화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영운 현대차 전략기획 담당 사장은 보조금 액수가 상당히 비고객 입장에서 우리 차를 선택하기에 상당히 어려운 장벽을 만나게 됐다. 판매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1,000만 원에 달하는 보조금을 받는 미국의 전기차와 아무 보조금 없는 한국의 전기차가 경쟁하기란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당분간 한국 전기차의 미국 판매는 축소될 전망입니다. 이라 법안이 실질적인 피해로 다가오자 현대차는 바이든 대통령과 약속했던 투자에 대한 전면 재검토에 나섰다고 합니다. 지난 5월 한국을 방문한 바이든 대통령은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을 만나 2025년까지 미국에 총 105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는 약속을 받아갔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빠른 속도로 점유율을 늘려나가던 현대차에서 바이든 대통령에게 건넨 선물이었죠. 당시 정 회장은 바이든 행정부가 우리 미국 사업에 지속적인 지지를 해주기를 정중히 요청한다고 밝혔고, 바이든 대통령 역시 미국을 선택해준 데 대해 감사하며 미국은 현대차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화답했습니다. 이렇게 양국 간의 훈훈한 협력 사례로 남을 수 있었던 현대그룹의 미국 투자 계획은 단 3개월 만에 바이든 대통령의 배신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아온 일이었죠. 현대차의 미국 현지 공장 가동까지 2에서 3년은 걸릴 것으로 보고 있어 그동안 현대차 점유율과 브랜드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대로 열받은 현대차는 결국 칼을 빼들고 미국 투자안 전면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 바이든이 먼저 약속을 어겼으니 현대가 약속을 지킬 이유도 없어진 것이죠. 내부 사정에 정통한 관계자에 따르면 현대차가 공장 투자 계획을 완전 철회할 가능성은 낮지만 현재 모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가 전기차 지원 정책을 지금과 같이 강행한다면 공장 투자 규모가 기존 계획과 크게 달라질 수 있고 공장 투자 계획을 완전히 백지화할 가능성도 거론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해당 관계자는 현대차가 이와 같은 대규모 계획에 변화를 추진하는 일은 누구도 원하지 않는 선택지지만 현대차가 매우 어려운 계산을 해야만 하는 처지에 놓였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에 가장 펄쩍 뛰고 나선 곳은 55억 달러 투자가 예정되어 있었던 조지아주였습니다. 조지아주 상원의원인 라파엘 워녹 의원은 한국산 전기차에 대한 역차별을 멈춰야 한다면서 이라에 대한 개정안을 제출했습니다. 미국을 위한 합리적인 전기자동차 법안이라는 제목의 개정안은 미국 내에서 전기차 생산을 준비하고 있는 업체에 대해선 이라의 보조금 지급 관련 조항 적용을 오는 2026년까지 유예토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라의 보조금이 지급되기 위한 요건 중 미국 내 배터리 생산 관련 조건은 2025년으로 전기차 최종 조립은 2026년까지 유예하자는 것인데요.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2026년에 완성차 생산 공장이 완공될 현대차는 전기차 보조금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즉, 현대차를 콕 집어 만들어진 구제법안이란 것이죠. 하지만 이에 대한 여론은 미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썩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라파엘 워녹 의원은 민주당 소속으로 이라 법안 의결 당시 찬성표를 던졌었습니다. 이라가 한국 전기차 산업에 미칠 영향을 모를 리가 없었을 텐데 말이죠. 워녹 의원은 11월에 실시되는 선거에서 재선을 노리고 있어 뒤늦게 수습에 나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가 조지아주에 대한 투자를 철회한다면 분노한 표심이 어디로 향할지는 뻔할 뻔자이니 말이죠. 워녹 의원과 경쟁을 벌이고 있는 공화당 후보 허셜 워커 측에서는 워녹 의원이 자신이 엉망으로 만든 상황을 수습하려고 애쓰고 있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워녹 의원의 이중적인 행태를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녹 의원이 제출한 개정안이 통과될 것인지도 알 수 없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극적 협의가 이루어질 거라는 낙관적인 사고를 버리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행동에 나섰습니다. 이라 법안이 통과되기 전부터 우리 기업들은 대책을 마련해왔었고 점차 대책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현대, 기아는 멕시코 공장에 대한 투자를 늘려나가며 이곳을 EV 차량 생산 기지로 구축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라 법안이 통과되며 멕시코 자동차 산업에 대한 외국인 직접 투자 금액은 연말까지 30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멕시코에서 생산된 전기차는 이라 법안의 전기차 보조금 대상에 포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 역시 높은 인건비와 물가를 가진 미국에 공장을 짓는 것보다 저렴한 인건비와 풍부한 인적 자원을 가진 멕시코에 공장을 짓는 게 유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완성차 업체인 현대뿐만 아니라 LG에너지솔루션, SK온, 삼성 SDI 등 배터리 기업들은 이미 새로운 거래처와 자원 발굴 라인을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배터리 업체 LG에너지솔루션은 캐나다와 호주를 집중 공략하고 나섰습니다. 이라 법안에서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배터리에 사용하는 광물의 40% 이상이 북미 지역이나 미국과 자유무역협정 FTA를 체결한 나라에서 채굴하거나 가공한 광물이 포함되어야 하는데요. 캐나다는 미국과 지리적으로 인접해 있을 뿐만 아니라 수십 년간 미국과 FTA를 이어왔었죠. 지난달 중순 LG에너지솔루션은 캐나다 광물업체 일렉트라, 아발론, 스노우레이크와 업무협약 MOU를 맺고 배터리 핵심 원재료 황산 코발트 수산화리튬 등을 공급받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라 법안이 통과되기 전인 올해 초 호주의 광산 기업 라이온타운과 2024년부터 향후 5년 동안 리튬 70만 톤을 공급받는 계약을 체결하고 니켈, 코발트 등 배터리 핵심 원재료 공급망 구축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SK온 역시 호주에서 이라 법안에 대한 돌파구를 찾아냈는데요. 지난달 말 SK온은 호주 리튬 채굴 기업 글로벌 리튬 글로벌 리듬 리소시즈와 안정적인 리튬 수급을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현재 배터리 3사 중에서 가장 빠르게 배터리 공장을 확대하고 있었기에 리튬 물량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는데 이 점이 해결된 것이죠. 이처럼 국내 배터리 기업들은 이라 법안을 극복하기 위해 중국의 의존도가 높았던 배터리 원재료 공급망을 다변화하여 미국 배터리 시장을 공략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한국 죽이기에도 각 기업들은 발빠른 대책 마련과 선견지명을 통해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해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전기차 생태계를 구축하려 했던 바이든의 의도가 벌써부터 어긋나기 시작한 것이죠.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이 난항을 겪고 있는 와중 11월 8일로 예정된 미국의 중간선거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중간평가가 될 선거로 그동안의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이 평가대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최근 로이터와 입소스에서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전주 대비 1% 하락한 40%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임기 초 지지율 50%에서 40%까지 급락한 것으로 최저치 지지율 36%와 4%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수치입니다. 로이터는 이번 조사 결과가 미국의 11월 중간선거를 불과 한 달여 앞두고 나온 수치라고 의미를 부여하면서 이번 선거에서 미국 민주당이 하원은 물론이고 상원에서도 다수당 지위를 상실할 것이라는 관측에 힘을 실어준다고 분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바이든 대통령 지지율이 급락한 원인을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한 경제정책의 실패 때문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굳건한 한미 동맹에 균열을 일으키면서까지 무리하게 진행했던 이라 법안인데 막상 제대로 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지율 조사 결과에 위기감을 느낀 것인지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을 달래기 위해 다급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달 29일 한국을 방문한 해리스 부통령은 양국 관계에 지대한 걸림돌이 되는 이라 문제에 대해 질의를 받았었습니다. 당시 해리스 부통령은 한국의 우려를 해소할 방법을 모색하려 주의 깊게 들여다보고 있다고 답변했었는데요. 해리스 부통령의 방문 이후 백악관에서는 해리스 부통령은 이라에 따른 전기차 세금 혜택에 대한 한국의 우려를 이해한다고 강조했으며 양측은 법이 시행됨에 따라 관련 사항을 지속적으로 협의해가기로 약속했다고 발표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4일 바이든 대통령의 친서를 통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관련해 한국의 우려를 잘 알고 있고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협의를 지속하겠다는 뜻을 전달하였습니다. 계속된 한국의 항의에도 귀를 막은 듯했던 바이든 행정부가 대통령의 친서라는 외교 카드까지 꺼내들며 한국과 협의해 나가겠다는 의사를 밝힌 것인데요. 수그리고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되었던 한국 기업들이 예측에서 벗어난 움직임을 보여주자 당황하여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이해를 구하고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양국 간의 협의가 잘 진행된다면 우리 기업이 차별받는 지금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이라로 인한 위기에서도 우리 기업들의 현명한 대처를 통해 미국의 뜻대로 휘둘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결국 미국의 이득만을 고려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한국 차별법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미국은 훨씬 더 교묘한 방법으로 뒤에서 한국으로부터 엄청난 돈을 뺏어가고 있었다는 소식이 최근 밝혀지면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은 이제 가만히 참고 있지 않을 것이라 폭탄 선언하며 바로 실행에 옮겨 미국을 발칵 뒤집어 놓았는데요. 한순간에 바이든 행정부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은 한국의 엄청난 히든카드. 바이든의 한국 차별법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최근 수년간 미국이 국내 기업에 무려 4조 186억 원의 반덤핑 관세 폭탄을 매긴 사실이 밝혀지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한국이 미국 기업에 부과한 반덤핑 관세는 고작 39억 원에 그치고 있는데요. 한국은 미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체결한 국가로 사실 0%에 가까운 관세로 정부의 개입이 없어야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조 바이든 행정부가 최근 중간선거를 앞두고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강화했고 한국을 가장 만만한 희생양으로 삼은 것이라 전문가들은 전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으로부터 얻어낸 돈 수조 원에서 수십조 원을 마치 자신의 트로피인 양 미국인들의 자랑하며 표를 구걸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국가 중 미국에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국가 1위가 바로 한국. 가장 많은 일자리를 미국인들에게 선사하고 있는 국가 1위도 바로 한국인데 바이든 행정부는 은혜를 배신으로 갚은 꼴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 당하고도 아무런 말조차 하지 못하는 일본과는 달리 한국은 너무나도 강력한 히든카드를 꺼내들며 바이든 행정부를 한방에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That's a big problem. 그거 참 큰 문제예요. 최근 외교 소식통이 전한 미국 정부 관계자의 발언입니다. 바이든의 한국 차별법이 시행되자 미국 정부 관계자들은 큰일 났다며 어쩔 줄을 몰라하고 있는데요. 한국 차별법 때문에 뒤통수를 맞은 것은 분명 한국인데 왜 반대로 미국 측에서 이렇게 어쩔 줄 몰라하며 조바심을 내고 있는 것일까요? 네, 바로 한국산업기술보호위원회가 전기차 관련 핵심 한국 기업들의 미국 진출을 막아버리는 파격적인 결단을 내려버렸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어쩔 줄 몰라하며 조바심을 내고 있는 이유는 바로 한국이 한국 기업 LF의 미국 진출을 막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양극재 분야에서 세계 최고라 평가받는 곳입니다. LF는 미국의 초대규모 공장을 짓고 미국에서 생산되는 전기차 배터리 생산에 꼭 필요한 양극재를 공급하려 했는데요. 현재 최첨단 신기술이 필요한 세계 최고 품질의 양극재는 미국 기업조차 재현해내지 못하는 엄청난 기술입니다. 세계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한국산 양극재를 쓰지 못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중국산을 써야 하는데 중국산 양극재가 탑재된 중국산 전기차의 품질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전 세계인들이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전 세계 소비자들은 중국산 전기차를 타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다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중국 전기차는 근래에 들어와 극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 속도에만 신경을 쓴 나머지 완성도 측면에서 부족한 점이 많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몇몇 브랜드에서 자율주행 결함이 지속적으로 발생해 품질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중에서도 지난 8월 12일에 발생한 니오 ES8의 자율주행 결함은 중국 전기차 업계에 크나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자율주행 결함으로 인해 사망사고가 발생했을 뿐만 아니라 이를 은폐하려는 듯한 영상까지 공개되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당시 사고 차량에 탑승해 있던 운전자가 유명 요식 프랜차이즈 업체의 CEO인 린원신으로 밝혀지면서 니오의 브랜드 이미지는 그야말로 바닥까지 추락했습니다. 뒤이어 9월 23일에는 샤오펑 P7의 자율주행 결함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자율주행을 켜둔 상태에서 고속도로를 주행하던 도중 트레일러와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운전자는 인터뷰를 통해 P7의 자율주행 기능이 전방 트레일러와의 거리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 사고가 발생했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아울러 운전자는 샤오펑의 자율주행 기능은 치명적인 결함을 갖고 있다. 혹여 구입을 고려하고 있다면 절대로 사지 말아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자율주행 결함과 함께 중국 전기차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은 바로 배터리 화재입니다. 수차례에 걸친 배터리 리콜이 무색할 정도로 중국 전기차는 배터리 화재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신흥 전기차 3인방은 물론 체리자동차나 광저우기차와 같은 전통차 업체까지 말이죠. 일각에서는 이처럼 지속적인 배터리 화재의 원인으로 중국의 배터리 제조사인 캐틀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화재가 발생한 중국 전기차 모두 캐틀이 공급한 리튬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캐틀의 배터리는 이전부터 고온과 외부 충격에 취약할 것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통상적으로 니켈 함량이 높은 배터리는 성능이 높은 대신 안전성이 낮은 편인데 캐틀이 공급하는 NCM811 배터리는 니켈 함량이 무려 80%에 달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충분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면 니켈 함량을 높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단적인 예로 국내 스타트업 기업인 SM랩 멜라브에서는 세라믹 코팅과 단결정 형태를 통해 니켈 함량을 98%까지 끌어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캐틀은 그럴만한 기술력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중국의 한 네티즌이 공개한 영상에 따르면 캐틀의 NCM 811 배터리는 중국 배터리 안전 규격인 GB/T 31485 표준에 따라 진행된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도시를 제외한 중국의 도로 환경이 꽤나 험악하다는 것을 고려하면 이는 화재의 원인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이렇게 심각한 품질의 전기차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세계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한국산 양극재를 탑재한 한국산 전기차 배터리와 다른 부품들이 필요한데요. 한국이 미국에 너무나도 강력한 반격을 가했습니다. 한국산업기술보호위원회에서 세계 최고의 첨단 양극재 기술을 보유한 한국기업 LF의 미국 공장 설립 허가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첨단 기술인 양극재 제조 기술에 대한 보안 조치가 미흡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산업기술보호법은 반도체, 배터리 등 국가 핵심 기술을 수출하거나 관련 회사가 인수합병 대상이 될 경우 산업부 장관 허가를 받아야 가능하도록 규정했습니다. 한국이 이례적으로 혈맹 미국을 향해 한방 먹인 모양새입니다. 더구나 미국이 일화로 몽니를 부리면서 한국 기업들이 가뜩이나 수세에 몰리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일각에서는 통렬하다라는 반응도 나옵니다. 한국 기업 LF와 손을 잡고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려던 미국 기업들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한국산보다 품질이 훨씬 떨어지는 중국산을 사용하게 되면 안정성에도 심각한 위험이 생길 뿐만 아니라 중국산을 사용하게 되면 바이든 행정부로부터 보조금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더 큰 문제는 이렇게 한국이 LF를 시작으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전기차 관련 한국 기업들을 모두 미국에서 빼내 한국에 공장을 짓도록 하거나 막대한 보조금과 혜택으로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유럽과 호주, 캐나다, 멕시코로 옮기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럽연합은 이번 미국의 한국 차별법을 강하게 비난하며 미국 대신 유럽에 투자해 공장을 짓게 되면 미국보다 훨씬 더 많은 보조금뿐만 아니라 한국 기업들이 유럽에서 사업을 할 때 오직 한국 기업들에만 상상을 초월하는 특혜를 줄 것이라는 파격적인 제안을 해왔습니다. 실제로 유럽인들 사이에서 한국차에 대한 인기도 폭발적인 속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기아가 출시한 아이오닉5와 6, 기아차의 EV6은 유럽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디자인 1위, 내부 기술도 1위라며 유럽 매체들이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이는 곧 실제 구매로 이어졌습니다. 올해 상반기 현대차그룹은 사상 최초로 유럽에서 르노그룹을 제치고 3위라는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의 심장이라 불리는 유럽에서 한국 브랜드가 유럽 브랜드들을 제치고 3위를 기록한 것은 역사적인 일입니다.
독일의 최고 자동차 전문 매체 아우토 빌트는 한국의 EV6 전기차 충전 기술은 전 세계 어느 국가도 감히 따라할 수 없는 엄청난 수준이다. 이미 한 세대 앞서 있다라고 극찬했습니다. 반면 미국은 유럽인들에게까지 강하게 비난받으며 국제적으로 고립되기 시작했습니다. 지나친 보호무역주의로 한국을 포함한 동맹국들의 심각한 피해를 끼치는 것은 물론이고 특히 바이든 행정부는 동맹국을 자신의 표 올리기용 도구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이번 사태를 통해 드러나면서 미국에 대한 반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이 된 테슬라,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의 최근 막말 논란이 유럽에서 큰 이슈가 되면서 유럽인들의 미국에 대한 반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최고 경영자 CEO 일론 머스크가 러시아가 일방적으로 병합을 발표한 우크라이나 점령지에서 유엔 감독 아래 재투표를 포함한 종전안을 제안하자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발끈하고 나섰다고 로이터 AFP통신이 3일 현지 시간 보도했습니다. 세계 최고 부호인 머스크는 이날 러시아가 주민투표를 거쳐 지난주 자국으로 병합한 우크라이나 점령지 4곳에서 유엔의 감독 아래 주민투표를 다시 실시, 주민들의 뜻에 따라 병합 여부를 최종 결정하는 것을 비롯해 이번 전쟁을 끝내기 위한 계획을 제시한 뒤 1억 명이 넘는 자신의 팔로워들에게 찬반 투표를 해달라고 독려했습니다. 머스크의 종전안에는 또한 러시아가 2014년 병합한 크림반도를 러시아의 영토로 정식으로 인정하고 우크라이나가 크림반도로의 물 공급을 보장하는 한편 우크라이나를 중립국화하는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머스크의 돌출 제안에 즉각 반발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트위터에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머스크와 러시아를 지지하는 머스크 가운데 당신은 어떤 일론 머스크를 더 좋아하느냐라는 질문을 올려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적극적으로 비판해온 발트 3국 중 하나인 리투아니아의 기타나스 나우세다 대통령도 비판에 가세했습니다. 나우세다 대통령은 친애하는 머스크 씨, 누군가가 당신의 테슬라 바퀴를 훔치려 할 때 양측이 투표로 그 행위를 지지했다고 하더라도 훔치려는 사람이 그 차량이나 바퀴의 합법적인 소유자가 될 수는 없다라는 트윗을 올려 머스크의 제안을 꼬집었습니다. 퇴임하는 안드리이 멜니크 독일 주재 우크라이나 대사는 트윗에 머스크 당신에 대한 내 외교적인 반응은 XX 벌이라는 것이라고 밝혀 격앙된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미국 수출품에 대해서 그에 걸맞은 프로테이지 붙여야만 공정해짐을 깨닫기를, 그리고 다른 기술들이 미국에 넘어가지 않도록 보안을 철저히 단속, 또한 휘둘리지 말고 모구할 것은 당당하게 한국의 국익을 위함이 애국. 어쨌든 미국은 중국과 몽리하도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